오늘의 백지 자료는 네이버 블로그에 있어요.
지난 시간 복습을 잠깐 해볼까요? 용해도는 어떤 온도에서 용매 백 그램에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용질의 그램수입니다. 이런 용해도 중에서 고체 용해도 곡선을 배웠어요. 고체 용해도 특징은 일반적으론 온도가 높을수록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과학에서 조금 치사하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라고 한 이유는 온도가 높을수록 낮아지는 고체도 있어요. 그래서 모두 이런 거 아니고 일반적으로니까 문제 풀 때 틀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고체 용해도의 두 번째 특징은 압력의 영향은 거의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고체 용해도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B는 포화곡선 위에 있는 상태죠. B에서는 물 백 그램에 용질 백 그램이 녹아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온도가 A 지점까지 떨어지면 A의 온도에 따른 용해도는 육십이므로 육십 그램까지밖에 못 녹아요. 그럼 용질 사십 그램이 더 이상 녹지 못하고 고체로 석출되게 돼요. 이번엔 기체 용해도를 살펴볼 건데요. 기체 용해도는 온도가 낮을수록 압력이 높을수록 용해도가 증가합니다. 용해도와 관련된 현상을 통해서 기체 용해도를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예시는 여름철 호수예요. 여름철 호수의 온도가 높아지면 기체 용해도는 낮아져요. 그럼 물속에 산소가 잘 녹지 못하고 밖으로 나가게 되겠죠. 물속에서 숨을 쉬어야 할 물고기들이 더 이상 숨을 쉬지 못해서 수면 위로 숨을 쉬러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림이 만들어지죠. 두 번째 예시는 잠수병과 관련된 이야기예요. 잠수부가 깊은 물속에 있다가 위로 갑자기 올라올 때 생길 수 있는 병이에요. 깊은 바닷속은 압력이 너무 높아서 기체의 용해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혈액 속에 기체가 잘 녹아 있는데 갑자기 수면 위로 올라오면 압력이 급격하게 낮아지고 그럼 용해도가 감소하면서 혈액 속에 기체가 더 이상 녹지 못하고 기포 형태로 만들어지는데 이 기포 형태가 혈관을 막으면서 생기는 병이에요. 그래서 수면 위로 올라올 때는 천천히 올라와야 됩니다. 방금 말한 것처럼 기체의 용해도는 기포가 많이 생긴다, 더 이상 녹지 못한다, 용해도가 낮아진다 로 기억해야 돼요.
관련해서 가장 문제로 많이 나오는 그림을 한번 살펴볼게요. 백지 테스트 기준으로 십육 번 문제부터 좀 살펴볼게요. 가장 많은 기포가 발생한다라는 뜻은 용해도가 가장 낮다라는 뜻이고 온도가 높고 압력이 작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뚜껑이 열린 따뜻한 이가 돼야 되겠죠. 가장 적은 기포가 발생하는 건 용해도가 가장 높다라는 뜻이고 온도가 낮고 압력이 크다라는 것이고 그럼 뚜껑 닫힌 차가운 B가 돼야 됩니다. 기억하기 쉬운 방법으론 맛있는 사이다 먹는 걸 기억해 주세요. 맛있는 사이다는 용해도가 높은 사이다고 시원하고 뚜껑이 잘 닫혀있는 사이다죠. 십오 번 문제로 다시 돌아와서 압력에 의한 영향을 보기 위한 실험은 온도가 같아야겠죠. 그래서 A와 B를 비교해보면 B가 뚜껑을 닫아서 압력이 더 큰 상태이기 때문에 용해도가 크고 A는 용해도가 낮아서 기포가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온도에 의한 영향을 확인하기 위해선 압력 조건이 동일해야 되니까 A, C, E를 비교해 봐야 돼요. 온도가 낮은 순서대로 용해도가 높고 따라서 A, C, E 순서가 되고 용해도가 낮은 순서대로 기포가 많이 발생하게 되니까 기포 발생량은 E, C, A 순서가 됩니다. 오늘 꼭 잘 기억해야 되는 건 맛있는 사이다 조건으로 기억해주면 돼요. 다음 시간엔 물질의 특성 중 남은 특성인 끓는 점, 녹는 점, 그리고 어는 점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오늘 한 장 완성! 내일 또 한 장으로 개념을 이어가요. 안녕!